육생의 생태계는 정신의 생태계를 위한 것에 있어요. 우리 대자연의 동물의 동물적 삶을 살아가는 인간들도 있지만 동물의 세계, 대, 대자연이 있어. 대자연이 왜 주어졌을까? 인간을 위해 주어진 물질 세계의 공간이라는 것이죠. 딱 정확히 들어맞는 것은 그 공간이 정신을 지배한다고 그랬어요. 이 공간에는 비물질 차원 신들이 있기 때문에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이들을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것을 지배해 나간다. 육생다리 육생시대에 공간이 의식을 지배한다. 이 지식으로 일관된 이들이 지식적 차원에 머물다 보니까 답답하게 시리 왜, 왜 업그레이드 시대에 있어 보이지 않는 정신양 지혜의 차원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있어요. 스승님이 여기서 숱한 법문을 가르쳐주고 지혜적 차원, 보이지 않는 것의 차원의 삶을 가르쳐주는데 지식의 그 차원으로 꼭꼭 먹고 먹는 이들일수록 비물질 차원 정신의 세계를 받아들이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어요. 얼마만큼 가르쳐줘야 되는 것인가? 이거를 어떻게 받아먹을 수 있는 것인가? 육생의 생태계는 정신의 생태계를 위해서, 육생의 생태계는 육의 만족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죠. 육의 만족은 순간 만족을 느꼈다면 이보다 더한 만족을 찾기 위해 허둥대고 버둥대요. 동물은 육생이 전부라. 배고프면 먹고 피곤하면 자면 그들의 세계는 그게 전부인 것이에요. 그 이상 더 나은 삶을 위해 노력하고 연구해야 하는 게 없기 때문에 이 말도 한계가 있는 것이고, 이 영혼이 그 동물의 그 육신에 스며들지 않는 이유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육도윤회는 없는 것이고. 그렇다면 이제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갈 때 이 육의 만족을 느꼈다. 그러면 육의 만족에 빠지면 뭐가 돼요? 육생 동물과 똑같은 삶을 살아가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이 육생, 그 인간 세계를 육생계라 대자연은 가리키고 있어요. 육생계에서 정신계를 넘어 인생계로 들어가야 하는데 이 육생계조차를 이해하지 못함으로 인해 갖고 동물처럼 육생을 살아가는데 자기가 인생을 살아가는 것처럼 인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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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동물과 인간을 비교하고 있어요. 이 육생이 전부인 동물들 먹을 것만 주면 길들이기 쉽지. 육생 그 너머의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 인간들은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고, 개체적인 삶은 주체적인 삶을 위한 것에 있는 것이라. 개체, 개체와 주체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육생은 개체적인 삶, 나의 육관사를 위한 삶을 살아가면 그만이지만, 주체적인 삶은 이 인기의 모든 인기는 전부 하나하나의 개체적인 삶을 살아가지만 이게 모이면 주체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인기는 천기의 원두라. 쉽게 얘기한다면 이 피부조직, 이 피 하나 하나의 한 방울이 개체일 수가 있어요. 얼마든지 떼어내갖고 뭐를 활용할 수 있지만, 이 개체적으로 능히 쓸 수 있지만, 이 개체는 하나가 되어 주체가 될 때 머리, 몸통, 다리로 이어지는 인간 육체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얘기죠. 결국은 상중하 차원, 선순환 차원, 뿌리, 몸통, 가지의 차원 이루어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에요. 개체와 주체의 차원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 개체적인 삶은 주체적인 것을 위한 것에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 만족은 개인을 위한 것이에요. 육권다의 만족은 개인을 위한 것, 나만을 위한 것, 나만이 느끼는 것, 나의 쾌락, 나의 희열 얘기하는 것이죠. 육이 갖다 주는 모든 것을 가지고, 그러니까 이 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벌어지는 그 일에 대해 모르는 것이죠. 나밖에 모른다는 것이에요. 내 안에 화가 있는 것이니. 그래서 그래, 그대는 동물, 육생을 넘지 못하는 동물, 그대 안에 있는 인기가 추구하는 게 무엇인가? 인기는 비물질이에요. 이 육은 없어져요. 지수화풍으로 돌아간다고.
또 빈물질은 보이지 않는 차원이야. 얼굴도 없고 꼴도 없어. 하지만 이 인간이 육신을 버리면 빈물질 차원 인기를 보게 되는 것이고, 빈물질 차원 인기가 육신을 보면 빈물 차원 인기를 못 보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그 답답한 게 뭐냐. 인육을 쓰면 순간이동을 못해. 물질 이동을 해야 하는 것이고, 이 벽과 벽은 문이 있을 때만이 그 문으로 통과를 해야지 벽과 벽을 통과를 못하는 것이에요. 그만큼 억압을 받고 규제를 받고 규합을 받고 살아가는 게 인간이에요. 그 질서를 지켜야 한다는 것이죠. 질서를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그 질서를 지키기 위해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질서를 지키지 못하는 이들은 이 자기의 꼴, 자기의 안면, 그 체면이 망가지기 때문에 그리도 힘들어하는 것이에요. 그 체면 어떻게 해서 차려야 하는 것인가? 어떻게 해서라도 체면 치레를 해야 하는 것인데 결국은 그 체면만 너무 내세우려다 보니 자기가 자기의 삶을 살아가지 못하고 있어요. 육생의 생태계는 대자연입니다. 정신의 생태계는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갈 때 나의 욕심을 우선하는 그 인간으로 살아갈래, 저 자연과 물화일체로 하나 되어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래, 인위적으로 갇혀진 삶은 육생이라. 내가 답답해. 내가 자유로운 나의 삶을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네가 그만큼 자유로운 너의 삶을 살아가지 못해 주어진 게 어려움이고 고통이고 괴로움이에요. 먹고 사는 집마저도 힘들어하는 것이죠. 내 앞에 온 인연과 하나 되어 살아갈 때 육을 건사할 수 있는 육생량은 그 앞에 인연으로 들어오는 것인데 그 인연과 하나 되지 못하니 육생량을 어떻게 얻어 내가 나의 육건사를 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인가. 그에 따라 필요한 게 정신량이라. 이 정신적 차원의 삶, 과연 어떠한 에너지인가? 물질에 비물질, 육생량의 정신량을 부과시키는 것이죠. 나한테 육생량이 있으면 그 쓰임을 다하며 살아가는 삶이 정신량 보이지 않는 비물질의 행위, 그게 사랑이에요. 먼저 주고 후에 받을 수 있는 것. 근데 필요치도 않은 이들에게 먼저 줘. 그게 사랑일까? 더 가진 이들에게 먼저 줘. 그게 사랑일까? 그대는 진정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워 찾아와 도와달라 손 내민 이에 그 아쉬운 소리에 한번 귀 기울여 봤느냐는 얘기죠. 아쉬운 소리에 귀 기울여 보지 않으면 먼저 주고 후회받는 행위를 절대 할 수 없어요. 이게 정신의 생태계에 내가 가지고 있는 걸 어떻게 해서 얼마만큼을 먼저 줄 때 그 받은 너는 그의 이로운 육생량을 가지고 너의 육생 안위를 위한 행위를 다할 수 있을까? 그대도 육생 안위를 위한 행위를 다할 때 정신량, 정신계, 정신의 생태계를 찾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고, 이 노력의 결과물은 먼저 준 이의 삶의 절자를 뒤돌아본다라는 얘기입니다. 중요한 것이죠, 이게. 그럴 때만이 인생량의 생태계, 인생의 생태계, 이거를 찾는 것이고, 인생의 생태계는 뭐예요? 자연적인 것이에요. 자연적으로 이루어져요. 인위적인 게 없어요. 갇혀있지 않아요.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게 갇혀진 삶. 어디에 갇혀진 삶? 인육에 갇혀진 삶. 인육에 갇혀졌으면, 우리가 오행이 없으면 체면도 없어요. 체면이 없으면 내 뜻대로 막 해버려도 돼. 근데 인간은, 모든 동물도 그렇죠. 동물의 세계의 동물들은 호랑이면 호랑이과는 거의가 비스무리해. 많이 봐야 그의 특성을 알 수 있고 그의 형태를 알 수 있어요. 새들도 그렇고 물고기도 그렇고 모든 게 똑같아. 오행은 있다 하나. 그들은 오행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야. 육생량을 위해 육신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 육신이 힘든 것이지. 하지만 인간은 이 인기를 위해 인육을 쓰고 안면을 통해 서로가 서로를 얼굴을 보고 대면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 이 소통을 얼마만큼 할 수 있느냐는 것이에요. 이게 자연스러워져야 되는 것이지. 하나의 틀에 맡겨놓는다. 너의 타고난 너의 인기는 하늘에서 가져온 너의 자유, 자유의지가 있어요.
물론 자유는 언제가 있는 것인가? 분리되기 이전에, 그 인기가 탁해지기 이전에 인기의 삶은 자유, 무지 자유스러웠다. 자유는 언제든지 날개짓하고 원하는 방향으로 갔다가 원하는 삶을 살았다가 원하는 모든 행위를 내가 타고난 나의 구역에서는 얼마든지 하고 살아갈 수 있었어요. 그렇지만 그 자유스러운 인기가 티끌이 묻었으니 티끌을 닦아내기 위해 분리되었고, 분리되어진 그 인기는 자기의 탁한 기운을 닦아내기 위해 구속적인 인의 의복을 입어서 그게 인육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유스럽지 못해. 어떤 틀에 갇혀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인기가 인육을 썼으면 자유를 찾기 위한 자유의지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에요. 자유는 자연적인 것입니다. 그 무엇에서도 구속받지 않을 때 자연스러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인간에서도 구속받지 않는 나의 자연스러운 삶을 살아가게끔 놔주는 때가 있어요. 그때가 성인 시절이라는 것이죠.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본다면 나의 자유의지는 자유를 찾기 위해 주어진 너의 삶인 것이에요. 자유의지. 그렇지만 인기가 인육을 쓰고 살아가는 만큼의 자유롭지 못해. 그 자유롭지 못한 만큼의 인간과 인간은 서로의 규율과 질서, 계율을 정해놓죠. 그것도 하나의 에티켓이라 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래서 모든 성인들이, 선대의 성인들이 후대까지 이르러 숱한 철학을 쏟아낸 것이고, 나의 자유로운 삶을 살기 위해 사상과 이념이 자리한 것이고, 또 그대는 그대만의 가치적 철학을 부여시켜 준 것이죠. 내가 얼마만큼 듣고 얼마만큼 자유로운 행위를 할 수 있는가, 이것을 올바르게 가르쳐 주는 그러한 인연을 만날 수 있는가에 대한 차이는 엄청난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만이 숱한 대화를 말로써 통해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자유를 찾기 위한 토론을 벌였죠. 일차적인 토론을 벌린 때가 이천오백 년 전, 동양에서는 그 제자백가, 백가쟁명의 시대를 할 수 있고, 또 서양에서는 그 소크라테스, 그, 그 저기 그리스 소크라테스가 그 활동하던 이천오백 년 전, 그 시절에 나, 그 시절에 나왔던 자유를 찾기, 아, 자유를 찾기 위한 자유의지의 행위가 무엇인가 지금 기록에 남아 지금까지 전해지고 있어요.